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자, 오늘은 게임 영상이 아니고 오늘 또 여러분들께 깁카 선물을 해드리는 날인데, 제가 드디어 구독자 삼만 분을 앞두고 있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다 라딩이 분들 덕분이에요. 자, 그럼 지금 구독자가 몇 분이 됐고 어떤 분이 깁카를 받아가게 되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롸정티비. 제 매니저죠? 재훈이가 저 대신 글을 올렸는데 삼만이 되는 날짜를 맞춰주시는 분들한테 깁카를 드립니다. 이렇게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었죠. 이런 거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면 광고 수익도 나고 저는 좋은데 굳이 이런 것까지 저는 영상으로 만들긴 싫더라고요. 글로 이렇게 올려도 충분한데 굳이 여러분들이 광고를 보실 필요는 없죠. 그러면 여러분들 다 눈치를 채셨을 텐데 지금 구독자가 몇 분이 되셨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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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십팔 분! 삼만 오십여덟 분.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 와, 어떻게 숫자가 딱 이렇게 돼 있냐? 지난 이십여덟 일 동안 이천삼백십육 분 증가! 오! 지금까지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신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날짜는 팔월 십삼일 금요일. 오늘 바로 영상을 올라갈 거니까 오늘이죠? 과연 십삼일이라고 맞춰주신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축하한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 분 한 분 제가 읽어드릴 순 없지만 굉장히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용의 반지의 수련충 채널님, 그동안 고생하신 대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화이팅! 곰탱님 삼만 명 축하해요. 그리고 귀여운 이모티콘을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잭슨이 라정형 성장속 뜨면 슬프지만 팔월 이십칠일 틀렸다 이 녀석아. 뿌신고 은근 생각보다 빨리 될 듯요. 이렇게 운영하는 라영도 재훈님도 참 고생이 대단하십니다. 팔월 십사일 예측해 보겠습니다. 아, 저도 십사일 이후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될지 몰랐네요. 십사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십오일, 십오일, 오, 십삼일! 한글이 맞췄네. 오, 한글이 축하 축하. 그리고 이십일, 십육일 여러 의견들을 많이 보내주셨네요. 야, 다들 며칠 후를 생각하셨구나. 하긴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시카 날짜는 구월 이일. 이거는 좀 많이 멀게 찍었는데. 오, 검정이님 팔월 십삼일 맞추셨네요. 오, 삼프렌드님 팔월 십삼일. 어? 근데 삼프렌드가 뭐지? 세 명의 친구란 뜻인가? 아, 루아님 팔월 십칠일 적당해 보이고, 그리고 계약 날짜. 아, 벌써 계약이 다가오는구나. 오, 그리고 배진아님도 맞춰주셨습니다. 팔월 십삼일. 빛깔이 이벤트 안에. 아니, 참가를 해야지. 뭐하는거야. 오, 그리고 성이름님 팔월 십삼일 또 맞춰주셨네요. 좀 생각보다 빨리 달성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의 예측이 좀 빗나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님, 오늘 여친과 백 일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인 팔월 십이일에 걸겠습니다. 아, 하루만 늦게 사귀시지. 오, 그리고 이응이응님 팔월 십삼일 게임 채널님도 맞춰주셨네요. 그리고 준서님 오, 재훈이도 맞췄잖아. 아이, 맞춘 분들이 점점 늘어나네. 자, 그리고 더 살펴보면 또 나오나요? 나오나요? 오, 여기가 끝이네요. 와, 딱 열 분이네. 그러면 당첨되신 분들 다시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한크리, 검정이님, 삼프렌드님, 배진아님, 성이름님, 이응이응님, 게임채널님, 준서님, 재훈이까지 이렇게 열 분께 마음 같아서는 삼만 원짜리 기프카를 드리고 싶은데 제가 요새 그렇게 수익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사만 대는 사십만 원, 오만 대는 오십만 원? 아, 그거는 진짜. 아무튼 죄송스럽게 생각하면서 제가 기프카 만 원짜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상한 데 쓰시지 마시고 게임 현질하세요. 기프카를 받으시는 방법은 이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까지 빨리 삼만을 달성하게 될지 몰랐는데 삼만 오십여덟 분, 그리고 구독은 안 하셨어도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정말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전보다 요새 좀 많이 바빠졌는데 그 고마움 잊지 않고 계속 시간을 내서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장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